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2011년 2월 3일 목요일 나는 오늘.
나는 김서영. 친척들끼리 고깃집에 갔다. 맛있게 먹고 있는데 삼촌께서 서영아, 음료수 먹을래? 네! 말하고 싶었지만 엄마가 노려보고 있어서 아, 아니요? 여기까진 그냥 이해할 수 있었는데 서영아, 많이 먹어! 삼촌의 말이 끝나자마자 엄마 뭘 많이 먹어! 안 돼! 얘 지금도 뚱뚱한데! 너 그만 먹어! 친척들 앞에서 그렇게 무안을 주다니. 엄마, 난 이래도 엄마 딸이라고요. 어이.
나는 김명희. 나는 오늘 혼자 집에 버려졌다. 31, 백수에 시집도 못 가는 내가 친척들 사이에 이야기거리가 되는 게 맘 아프다는 엄마. 사실은 창피한 거겠지. 암튼 그렇게 가족도 고향도 없는 신세가 돼서 찬밥으로 아침 먹고 라면으로 점심 때웠다. 만나고 기름진 명절 음식이 먹고 싶다. 엄마한테 문자를 보냈다. 엄마, 만난 것 좀 싸와. 일찍 와.
나는 변경현. 새벽부터 일어나서 대청소를 하고 친척들을 맞았다. 어제부터 엄마를 도와드리느라고 몸은 힘들었지만 이번 명절이 엄마를 도와드리는 마지막 명절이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다. 4월에 결혼하는 나는 이제 추석부터는 시댁에서 명절을 맞아야 한다. 벌써부터 걱정이 된다. 엄마, 나 없이도 명절 잘 준비할 수 있지?
나는 고혜진. 나는 오늘 생일이었다. 그런데 가족들이 너무 바빠서 내 생일은 신경 써주지도 않았다. 미역국도 못 먹고 너무 슬프다. 설날이 생일이면 세뱃돈과 생일 용돈을 2배로 받을 줄 알고 기뻐했는데 설날이 밉다. 내 생일 돌려줘. 오늘 일기 끝.